네, 저 대학교 때부터 긴 머리를 해보고 싶어서 이제 머리를 기르기 시작했는데 몇 년 동안 계속 길러오면서 여기 익숙해지기도 하고 다른 이것보다 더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못 찾아서 몇 년 내내 같은 스타일을 유지했거든요. 그래서 앞머리도 <laughs> 잘라보고 뭐 끝에 웨이브도 넣어보고 했는데 결국 마음에 드는 걸 못 찾았어요.
오,
그래서 되게 약간 화장 못하는 거랑 비슷한 맥락으로 <laughs> 제가 고데기는 스타일링도 잘 못해서 머리카락도 얇고 그래서 그냥 감고 말릴 때 그냥 빗질 잘 해주고 일자로 맨날 말리기만 하고 뭔가 스타일링을 잘 못해서 그게 좀 아쉽고 거기다가 이제 직모라서 아무래도 볼륨이 죽고 좀 뭔가 화려함이 없어 보이는 느낌이 좀 고민이었어요.
음.
볼륨을 살리고 싶은데 잘 안 돼서.
앞머리도 이번에 그럼 자르신 거고?
네, 맞아요. 최근에 잘랐어요.
여기 옆에도 한번
네, 맞아요. 옆머리도 냈는데
내고 나서 뭐 주변에서 반응은 어때요?
단발 같은가요? 아, 근데 이 정도 길이로 단발해도 괜찮겠다라는 말을 좀 많이 들었어요.
오, 그래요?
그런데 마음의 준비가.
오.
일단 이제 헤어 좀 한번 볼게요.
네.
우리 메이크오버 지원자 중에 머리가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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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어요. 자라랑. <laughs> 10년 동안 기른 거라고요?
네, 거의
진짜 대단하다. 이 머리를 이제 상담을 좀 할 건데 두상을 좀 만져볼 거예요.
네. 네.
요 완전 짱인데 <laughs> 두상이 전체적으로 완전 동글동글한 타입이에요.
어,
완전 동그란 편이고 전 볼륨 넣기에는 딱이거든요.
어,
어디 하나 처지는 거 없이. 근데 지금 보면은 길이가 엄청 배꼽을 덮게 되게 길잖아요.
거의 골반.
<laughs> 골반까지 오죠?
네.
그래서 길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좀 그래도 갑자기 확 자르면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렇고 적응이 안 되니까 살짝 가슴선 있는 데에서 롱 길이로 유지는 할 거예요.
음, 네.
근데 이제 우리가 모발의 두께도 좀 보면 모질이 좀 도톰하고 숱이 있어요.
음,
그래서 이렇게 그냥 탁 자르면 되게 또 답답한 그 가발 느낌 나거든요.
네.
그래서 이거를 숱을 좀 치면서 레이어드 컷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음, 네.
그리고 아까 우리 메이크업 할 때 봤듯이 얼굴의 골격이 직선적인 느낌이 좀 워낙 많아서 이것들을 좀 상쇄시킬 수 있는 그 컬을 좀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레이어드 컷에 좀 굵은 컬 넣는 걸로 가면 좋을 것 같고, 그다음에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히메컷을 또 했거든요.
네. 네.
여기 <laughs> 도전적으로 또 싹둑 잘랐잖아요, 여기.
처음에는 이만큼이었는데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지고
우리 히메컷 했던 분. 아, 진짜? 계속 그렇게 해서 늘어난 거예요?
네. <laughs> 이 머리를 묶었는데 양쪽 밸런스가 안 맞으면 여기 한 가닥 더 내리고 <laughs> 뒤에 이렇게 넘겼는데 여기 걸려 있어서 또 다시 자르고 <laughs> 그래서 이제
<laughs> 진짜 안 되는데? 또 자르고? 와, 창조했다. <laughs> 이 히메컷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나한테는 마이너스예요.
음,
이게 탁 달라붙게 돼 있잖아요.
네.
그러면 나의 골격들, 광대랑 콧대랑 이런 데들이 너무 더 부각되면서 세 보여요.
음,
그래서 히메컷은 이제 앞으로 안 되고 압수해야 돼, 이거. <laughs> 이거 압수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아까 길이는 괜찮다 했거든요. 이마가 좁은 거에 비하면 좀 더 뒤에서 많이 내줘서 좋은데 숱이 너무 많아요.
음,
그래서 풀뱅을 했을 때는 여기 눈하고 코가 더 강조가 되거든요.
음, 네.
그래서 고객님이 풀뱅보다는 살짝 좀 숱쳐서 시스루로, 너무 연한 시스루 말고 적당히 숱을 좀 내서 가야 될 것 같아요.
어,
그리고 히메컷하고 여기는 좀 자연스럽게 사이드로 연결해서 숱 좀 쳐야 될 것 같아요. 경계 좀 허물게.
네.
그래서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, 그다음에 혹시 단발도 해요? 단발? 단발?
단발을 해본 적이 없어요. 제가 숏컷에서 바로 길렀으니까 거의 샤기컷이나 울프컷처럼 돼 있다가 기른 느낌이지 이렇게 똑단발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
오. 아, 그래요? 아, 똑단발은 아직? 만약에 앞머리가 이렇게 없는 상태에서 숏컷을 하는 것도 좀 깔끔하거든요.
음, 네.
그래서 나중에 좀 참고해볼 만한 연예인들이 혹시 그 김서형 씨 알아요? 진서연, 김서형 이런 분들?
네.
김소연 이런 분들, 여성분이시지만 좀 더 또렷한 이미지 가지신 분들 많잖아요.
아, 네.
그분들 커트하면 되게 세련돼 보이거든요.
음,
긴 머리일 때는 좀 뭔가 우아한 느낌이 있는데 커트하면 되게 밸런스가 잘 맞아서 이목구비에 좀 더 중점이 좀 돼요. 그래서 지금은 긴 머리 유지하시고 나중에 이제 질렸다, 한번 갑자기 자르고 싶다 이러면은 한번 자르는 것도 괜찮죠.
<laughs> 더 바꾸고.
그것도 추천이에요. 자, 그러면 이제 미용실로 한번 가볼까요?
네.
고! <laughs>
안 했거든요. 제 얼굴의 특징이나 뭔가 이런 걸 잘 알고 있어서 이거를 바꾸기가 어려울 것 같다.
음.
뭐 컨설팅을 받아도 완전히 다른 느낌을 낼 수 없을 것 같다 생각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이제 완전히 다른 느낌을 내는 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려주셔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드라마틱하게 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메이크업 할 때 뭔가를 더 하려고 노력했는데 선생님께서 저한테는 뭔가를 덜어내고 깔끔하게 하는 게 더 낫다라고 해서 메이크업 받을 때도 약간 아, 이게 끝인가? 부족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. 근데 완성된 걸 보고 전체적인 조화를 보니까 뭔가를 덜어냈을 때 오히려 전체적으로 더 잘 어울려서 <laughs> 예쁜 것 같다고 <laughs> 느꼈어요.
음.
네, 전 평소에 거의 생머리하고 드라이를 거의 안 해서 엄청 직선적인 느낌이 강했는데 이번에 웨이브도 많이 넣고 길이도 깔끔하게 정리해서 엄청 깔끔하고 단정하고 그래서 <laughs> 좀 덜 무서워서 훨씬 부드러운 느낌이 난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.
거울 속에 나를. 음.
안녕, 감사합니다. 여러분 받으러 오세요.